안녕하세요, Shin입니다. 얼마 전에 신규 카트 이걸루가 등장했죠. 아이템전 메타가 너무 루즈했는데 드디어 새로운 메타로 변할 수단이 생긴 겁니다. 이걸루 능력 얼음 물폭탄으로 재미 볼 수 있겠네요. 또 공격 성공 시 슈퍼부스터를 얻을 수도 있고 바나나를 밟으면 얻게 되는 얼파리, 이런 부분 잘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랭킹전으로 제대로 쓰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혼자 돌리는데 벌써 이걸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네요. 이걸루로 인해 스켈레톤은 완전 관짝행이 됐죠. 어우, 공격이. 아, 바나나. 좋아요. 1렙이니까 바나나 일부러 밟을게요. 이렇게 얼파리가 생겼죠. 나이스 얼포. 이게 아무 때나 쓰면 안되고 딱 이득 챙길 때만 써야 하는데 각을 봐볼게요. 순위가 애매하네. 오, 각 나왔죠? 오, <laughs> 부스터 바로 써주고. 부스터 쓰자마자 또 생긴 거 보이시나요? 대박이네요. 가자! 어허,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파리로 떨구려 했는데 아깝네요. 나이스. 지금 다 뭉쳐가니까 이따가 한번 써볼게요.
아프잖아.
정확하게 팀 빼고 다 잘랐죠. 아, 이건 미스. 앞에 폭 떨어진 거 보이면 속도 빼주시고요. 이거죠. 순위 좋고. 다 가세요. 제가 뒤에 잡을게요. 퍼펙트까지 하면 좋은데 아깝네요. 이 판은 스켈레톤이 많네요. 나이스. 공격 성공이 안 뜨네. 뭐지?
이건 좀 아쉽고요. 상대 천사인데 제가 못 봤네요. 에헤이, 파리 좀 주지.
안 돼!
아, 이게 뜨냐. 오, 1등 묶었죠. 미사일 좋고. 이건 팀이 다 잘해줬네요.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하이라이트 몇 개 보시죠. 이렇게 이걸루를 타봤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아이템전 1대장 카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스피드전도 활용 가능한 <clears throat> 템전과 스피드전 둘 다 하시는 분은 이번 골드기어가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당분간 이걸루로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